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선진화재단 대표 박수영입니다. 우한티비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인헌고 사태에 관해서 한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인헌고의 소위 전교조 소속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자기의 사관, 좌파가 보는 역사관을 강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반하는 얘기를 한다고 너 일베 아니냐, 너는 친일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학생을 야단을 치고 욕을 했다는 그런 내용의 사건이었습니다. 어떤 교사 한 사람이 자기의 사관, 자기의 관점을 학생에게 강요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균형 있는 시각을 가지고 비판적 사고를 가진 학생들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토대를 만들어주는 것인데 학교라는 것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도 정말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시점에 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진국들은 어떻게 해결했는가 하는 예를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독일의 예입니다. 독일은 아돌프 히틀러라고 하는 희대의 독재자가 세계대전을 일으켜서 독일이 깡그리 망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히틀러가 군사적인 힘을 동원해서 독재를 하고 정권을 잡은 것처럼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것이 아닙니다. 히틀러는 합법적으로 총리가 된 사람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독일 총선에서 히틀러의 당이 일당이 되었기 때문에 히틀러가 Chancellor, 다시 말해서 독일 총리에 취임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독일 국민들은, 이 선진국 국민들이 어떻게 저렇게 희대의 독재자에게 표를 줘서 제일 당이 되게 만들었을까 하는 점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독일 국민들이 모두 반성을 하게 됩니다. 왜 우리 국민들은 히틀러 같은 독재자에게 표를 주어서 나치당이 제일 당이 되게 만들었을까 하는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때 내린 결론이 뭐냐 하면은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일방적인 생각을 주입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균형 있는 판단을 내리지 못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때도 아마 우리 전교조 비슷한 선생님들이 있었는 모양입니다. 나치 독일, 게르만 민족의 우월성만 강조하는 이런 사관을 학생들에게 강요하고 주입을 했습니다. 소위 indoctrination인데 균형 있는 시각을 갖지 못하고 히틀러의 나치당을 지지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이분들이 졸업하게 되면 투표권을 행사해서 나치를 지원하는 이런 형태의 게르만 우월주의에 빠지는 오류를 범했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의 보이텔스바흐라고 하는 조그마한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에 독일의 지도자들이 모두 모이게 됩니다. 모여서 이 문제를 논의를 하고 그러면 앞으로 교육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 education하고 사상주입, indoctrination을 구분을 하게 됩니다. 교사는 교육은 시켜야 되지만 사상을 주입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라고 하는 원칙을 합의를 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원칙은 뭐냐면 교사가 역사적인 문제 가르칠 때는 A라는 주장만 가르쳐서는 안 된다. A에 반하는 A-라고 하는 또 다른 주장이 있다는 것을 학생들에게 충분히 가르치고 토론하고 학생들이 스스로 A가 옳은지 A가 옳은지 또는 B라고 하는 새로운 의견이 옳은지를 스스로 판단하도록 해야지, 교사가 A가 옳다고 믿기 때문에 A만 가르치고 A만 주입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원칙을 합의하게 됩니다. 이게 소위 말해서 보이텔스바흐 컨센서스입니다. 법률이나 법령으로 만든 것 아닙니다만은 독일의 지도자들이 이 원칙에 합의를 하고 독일 학생들이 모두, 교사들이 모두 이 원칙을 체득을 하고 이후 학교에서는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교사가 없게 됩니다. 만약 있다면 교장이 해고를 시킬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인헌고 사태하고 비교를 해보면 인헌고 사태가 일어나고 지금 상당한 시간이 지났습니다만은 며칠 동안 언론에서 시끄럽기만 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을 우리는 마련을 못하고 있습니다. 독일과 같이 우리나라의 지식인들 모여서 어떤 원칙으로 학교 교육을 할 것인지에 대한 합의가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독일의 보이텔스바흐 컨센서스가 좋은 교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벤치마크를 하고 우리 교육이 지금부터라도 바뀌어야지 전교조에 의한 일방적인 사상 주입 교육으로 대한민국 교육이 가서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언제 히틀러와 같은 나치당 우리가 지도자로 투표를 하게 되는 날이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혹은 지금 우리 이미 나치와 비슷한 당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 우리 아이들의 대한민국을 염려하는 우아한티비의 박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